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폴란드 브로츠와프에서 한국 문화가 거세게 몰아치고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한국의 한 기업이 9,500명의 폴란드인을 고용하면서 경제 발전에 앞장서기까지 한다는데요. 이런 변화에 거부감을 느끼던 폴란드의 한 여성이 결국 그 한국 회사와 한국 매장들을 돌아보며 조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그녀는 충격적인 한국인들의 문화를 발견했고 폴란드 방송국은 이 사실을 기반으로 작은 한국이라는 특집 영상을 방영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놀라운 내용이 담겼기에 폴란드 전역에 한국 문화가 퍼지게 된 걸까요? 지금 바로 사연 시작합니다. 부엌 창가에 서서 차를 저었어요. 브로츠와프의 익숙한 거리가 눈앞에 펼쳐졌죠. 황금빛과 붉은빛 가을잎들이 회색 돌바닥 위에서 산들바람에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제 이름은 마그다 코발스카. 이 폴란드 도시에서 40년 넘게 살아왔답니다. 모든 것이 늘 그랬던 것처럼 보였지만 마음 깊은 곳에선 사랑하는 도시가 변해가고 있음을 느꼈어요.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문을 열자 하얀 눈썹이 부시시한 오랜 친구 토마시 노박이 언제나처럼 투덜거리는 표정으로 서 있었죠. 카페 유로파에서 케이팝을 틀고 있다니 믿어지니? 토마시가 주간 담소를 나누기 위해 내 작은 아파트로 들어오며 불평했어요. 어제는 광장에서 소녀들이 그 화려한 한국 드레스를 입고 사진 찍는 것도 봤다고. 내가 자란 브로츠와프가 아니야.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의 마음이 이해됐어요. 저도 같은 기분이었으니까요. 지난 6개월간 LG에너지 솔루션이 도시 외곽에 거대한 공장을 열면서부터 브로츠와프는 조금씩 변해갔답니다. 시장에 한국 음식이 등장하고 카페에선 한국 음악이 흘렀으며 때로는 거리에서 한국어가 들리기도 했어요. 동부 지역에 사는 친구가 도서관 옆에 한국문화센터를 열 계획이라더군요. 자두 케이크를 테이블에 놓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지역 대학에서 한국어 수업도 제공한대요. 토마시는 케이크 한 조각을 집으며 고개를 저었죠. 총 한 발 쏘지 않고도 침략당하는 기분이야. 이곳은 더 이상 우리가 알던 도시가 아닐 거야. 그의 목소리가 살짝 떨렸어요. 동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40년 동안 브로츠와프는 대체로 변함없었어요. 편안하고 익숙하고 예측 가능했죠. 이제 모든 것이 너무 빠르게 변해서 어지러울 지경이었답니다. 변화와 발전에 반대하는 건 아니지만 꼭 우리 삶의 방식이 이렇게 많이 바뀌어야 하나요? 그날 저녁 딸 아네타가 흥분된 얼굴로 문을 활짝 열고 들어왔어요. 23살인 아네타는 브로츠와프 공과대학에서 전기 모빌리티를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젊은 세대가 사랑하는 모든 것을 대표했죠. 변화, 기술, 그리고 글로벌 연결이었어요. 엄마, 믿기지 않을 거예요. 노트북을 꺼내며 외쳤습니다.
LG 대학 인턴십 프로그램에 합격했어요. 폴란드 전체에서 단 20명만 선발됐다고요. 억지로 미소를 지었어요. 그녀의 행복을 망치고 싶지 않았으니까요. 정말 대단하구나, 얘야. 정확히 뭘 하게 되는 거니? 일주일에 3번 전기 자동차 배터리 생산 라인에서 일하면서 학업을 마칠 거예요. 아네타가 눈을 빛내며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잘하면 내년에 서울 본사 연수 프로그램에도 선발될 수 있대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서울. 한국 서울. 아네타는 내 표정을 보고 웃었죠. 엄마, LG는 세계 최고의 기술 기업 중 하나예요. 브로츠와프에 유럽 최대 규모의 전기차 배터리 공장을 짓고 있잖아요. 정말 놀라운 기회라고요. 그날 밤 아네타가 잠든 후 주방 테이블에 혼자 앉아 그녀의 인턴십 합격 편지를 바라봤어요. LG 로고가 페이지 상단에 굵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이 모든 일이 시작되기 전 한국에 대해 내가 알고 있던 것을 떠올려 보려 했지만 거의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았답니다. 그저 아시아 어딘가에 있는 휴대폰과 TV를 만드는 작은 나라였을 뿐이었죠. 이제 그곳은 내 딸의 미래를 형성하고 내 고향을 변화시키고 있었어요. 서울, 손가락으로 그 단어를 따라 그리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이 나라를 눈여겨보지도 않았을 텐데. 이제는 내 딸의 미래를 이끌고 있어. 세상이 뒤집힌 것 같아. 여러 감정이 뒤섞였어요. 딸의 성취에 대한 자부심, 그녀가 멀리 떠날지도 모른다는 걱정, 그리고 내가 아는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 이 이국적인 영향에 대한 이상한 원망감이 느껴졌습니다. 이 모든 것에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어요. 아직은요. 잠자리에 들기 위해 준비하며 창밖으로 브로츠와프의 반짝이는 불빛을 바라봤죠. 도시는 겉으로는 똑같아 보였지만 내면에서부터 변화하고 있음을 느낄 수 있었답니다. 앞으로 몇 달 동안 얼마나 더 많은 것이 변할까요? 그리고 내가 따라갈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들이 머릿속에서 맴돌며 잠에 빠져들었어요. 낯선 소리가 가득한 이상한 도시들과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세계로 미끄러져가는 딸의 꿈을 꾸었습니다. 아네타가 인턴십을 시작한 지 한 달이 지났어요. 제 호기심은 날이 갈수록 커져갔죠. 딸을 그토록 설레게 하는 곳은 어떤 곳일까요? 매일 저녁 아네타는 놀라운 기술과 새로운 업무 방식, 그리고 그녀의 팀을 가르치는 친절한 한국인 관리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쏟아내며 집에 돌아왔습니다. 엄마, 직접 보러 오세요. 아네타가 어느 저녁 식사 중에 제안했어요. 이번 토요일에 가족들을 위한 회사 체험이 있어요. 망설였죠. 접시 위에 감자를 이리저리 밀어내며. 글쎄, 얘야. 내가 거기서 뭘 하겠니? 너의 기술적인 이야기도 잘 이해하지 못하는데.
아네타가 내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모든 걸 이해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와서 우리가 무엇을 하는지 보세요. 결국 저는 선선한 토요일 아침 거대한 LG에너지 솔루션 건물을 향해 걸어가고 있었답니다. 현대적인 공장은 우리의 익숙한 폴란드 풍경 속에서 이상하게 보였어요. 번쩍이는 유리와 강철로 지어진 건물 입구에는 회사 로고가 빛나고 있었죠. 방문객 그룹들이 이미 리셉션 구역에 모여 있었습니다. 설레는 가족들과 저처럼 호기심 많은 지역 주민들이요. LG에너지 솔루션 브로츠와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젊은 한국인 남성이 발표했어요. 제 이름은 김민준이며 오늘 여러분의 가이드 중 한 명이 되겠습니다. 우리 그룹이 보안 게이트를 통과할 때 아네타에게 속삭였어요. 그의 폴란드어가 완벽하네. 여기 얼마나 오래 있었니? 겨우 2년이요. 아네타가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많은 한국인 관리자들이 이곳에 오기 전에 우리 언어를 공부한대요. 우리 문화에 대한 존중을 보여주는 거라고 해요. 민주는 전기차 배터리를 만드는 방법을 설명하며 공장의 여러 부분을 안내했어요. 그 기술에 압도되었죠. 완벽한 정밀도로 움직이는 로봇들, 복잡한 정보를 보여주는 컴퓨터 화면들, 특수 청정복을 입고 모든 것을 감시하는 작업자들. 과거에 제 남편과 함께 본 공상과학 영화 속으로 들어간 기분이었답니다. 하지만 가장 인상적인 것은 기술이 아니었어요. 모두가 함께 일하는 방식이었죠. 첨단 기술 환경에도 불구하고 폴란드인과 한국인 직원들 사이에는 따뜻함이 있었습니다. 서로 농담을 주고받고 문장 중간에 언어를 바꿔가며 정말로 함께 일하는 것을 즐기는 듯 보였어요. 투어 중 휴식 시간에 민준이 제게 다가왔습니다. 그가 공손히 고개를 숙이며 말했어요. 아네타의 어머니시군요. 그녀는 우리의 가장 유망한 인턴 중 한 명입니다. 그의 제스처에 이상하게 감동을 느끼며 대답했죠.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매우 인상적이지만 조금 압도되기도 하네요. 민주는 완전히 이해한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그렇게 느끼세요. 하지만 우리는 단지 공장을 짓기 위해 여기 온 것이 아닙니다. 지역사회의 일부가 되고 싶어요. 이제는 진심으로 궁금해져서 물었어요. 무슨 의미인가요? 그가 설명했죠. 우리는 한국어로 정이라고 부르는 것을 믿습니다. 가족처럼 사람들 사이의 깊은 연결을 의미해요. 이 철학을 브로츠와프에 가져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단지 고객이 아니라 우리의 파트너예요. 우리는 단지 제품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함께 미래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투어를 계속하면서 민주는 단순한 조립 라인 이상의 것을 보여주었어요. 문화 교류 프로그램, 직원들을 위한 언어 수업, 그리고 회사가 지역 학교와 인프라에 투자하는 방법을 설명했죠. 최근에 중앙시장 근처의 놀이터를 개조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가 언급했어요.
그리고 다음 달에는 공학에 관심 있는 지역 학생들을 위한 장학금 프로그램을 시작할 예정이에요. 방문이 끝날 무렵 저는 LG를 그리고 한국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었답니다. 이것은 단지 전자회사가 아니었어요. 세심한 작업, 새로운 아이디어, 그리고 인간적 연결의 철학을 제 도시에 가져오고 있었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후의 햇살이 우리 얼굴을 따뜻하게 비추는 가운데 버스 정류장으로 걸어가며 아네타가 물었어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공장 지붕 위로 원을 그리며 날아가는 새떼를 바라보며 내가 예상한 것과는 달랐어. 이제 내가 왜 그곳에서 일하는 것에 그렇게 흥분하는지 이해할 것 같아. 이후 몇 달 동안 브로츠와프의 삶은 계속 변해갔어요. 놀랍게도 제 자신도 함께 변하고 있었답니다. 처음에는 작은 것들이었죠. 시내에 새로 문을 연 한국 음식점들을 눈여겨보기 시작했고 어느 날은 실제로 멈춰 서서 메뉴를 살펴보았어요. 비빔밥과 불고기의 화려한 사진들에 제 배가 꼬르륵 소리를 냈지만 아직은 용기를 내어 안으로 들어가지는 못했답니다. 아네타에게서 몇 가지 한국어 인사말을 배웠고 이제는 시장에서 가끔 마주치는 한국인 가족들에게 그 말을 사용하곤 했어요. 처음으로 어린 아이를 데리고 있는 한국인 어머니에게 안녕하세요라고 말했을 때 그 여성의 얼굴에 피어난 따뜻한 미소에 저도 미소 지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장 자체도 사람들의 태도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볼 수 있는 곳이 되었어요. 제가 기억하는 한 오랫동안 야채 가게를 운영해온 노박 부인은 이제 특별한 한국배를 들여오고 냉장고의 한 부분에는 김치를 보관하고 있었죠. 따님이 LG에서 일하시지요? 어느 날 노박 부인이 제 물건을 담으며 물었어요. 정말 자랑스러우시겠네요. 그녀는 제 가방에 빨간 사과 2개를 추가로 넣어주며 값을 받지 않았습니다. 따님을 위한 작은 선물이에요. 노박 부인이 안부 전한다고 전해주세요. 도시 전역에서 비슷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한때 외국인 침략에 대해 불평했던 이웃들은 이제 LG와의 연결고리를 자랑스럽게 이야기했습니다. 가장 큰 비판자 중 하나였던 토마시조차도 그의 입장이 누그러지는 것 같았어요. 내가 고집이 세다는 건 인정해. 주간 담소 중 그가 차에 설탕을 저으며 말했죠. 하지만 약간의 조사를 해봤어. LG가 우리 도시에 9,500개 이상의 일자리를 만들었다는 걸 알고 있었니? 그리고 환경 보호에도 진지하게 관심을 갖고 있어. 그의 볼을 물들인 약간의 홍조를 즐기며 그를 놀렸어요. 이제 한국 회사를 조사하고 있다니 놀랍네요. 토마시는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손자가 인터넷 사용법을 가르쳐주고 있어. 의견을 형성하기 전에 사실을 아는 것이 좋지. 심지어 한국 음식도 조금 시도해봤어. 광장 근처 새로운 가게의 비빔밥은 나쁘지 않더라고. 어느 저녁, 저녁 뉴스를 위해 텔레비전을 켰을 때 놀라운 내용을 보게 됐어요.
대신 K문화, 폴란드를 강타하다라는 특별 프로그램을 발견했죠. 그 쇼는 한국 음식, K-뷰티 제품, 심지어 한국 문학에 대한 세그먼트도 있었습니다. 폴란드 서점들은 한국에서 번역된 작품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다고 보고합니다. 진행자가 발표했어요. 특히 인기 있는 작가는 한강이며 그녀의 소설 희는 부분적으로 바르샤바를 배경으로 합니다. 놀라서 똑바로 앉았어요. 바르샤바에 대해 쓰는 한국 소설가라니. 세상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연결되어 있었답니다. 다음 날 한강의 소설을 찾기 위해 지역 서점을 방문했습니다. 새롭게 확장된 국제문학 섹션을 둘러보는데 여러 한국 제목들이 폴란드어로 번역되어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무엇을 찾으시는지 도와드릴까요? 밝은 분홍색 머리를 한 젊은 점원이 물었죠. 약간 부끄러움을 느끼며 대답했습니다. 한강의 책을 찾고 있어요. 어젯밤에 그녀에 대한 프로그램을 봤거든요. 점원이 작은 전시대로 저를 안내했어요. 훌륭한 선택이세요. 방금 한국 문학 새 물량이 들어왔어요. 문화센터가 열린 이후로 엄청난 수요가 있었죠. 흰을 구매했고 주말 내내 그것을 읽었답니다. 아름답고 사려 깊은 소설이 저를 깊이 감동시켰어요. 제가 이제 막 이해하기 시작한 문화에 대한 통찰력을 주었죠. 가장 놀라웠던 것은 책 속의 감정들 슬픔, 희망이 너무나 친숙하게 느껴진 부분이었습니다. 이런 감정들은 모든 경계를 넘어섰어요. 그저 인간적인 것이었죠. 그 일요일에 아네타가 귀가했을 때 저는 제일 좋아하는 의자에 웅크린 채 책에 완전히 몰입해 있었답니다. 엄마, 한강을 읽고 계세요? 그녀가 놀란 눈으로 물었어요. 미소 지으며 고개를 들었죠. 꽤 아름다워. 내가 보통 읽는 것과는 다르지만 즐기고 있어. 아네타는 깊은 숨을 들이쉬었고 중요한 이야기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좋은 소식이 있어요. LG가 다음 주에 서울 본사 연수 프로그램 신청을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제 매니저가 저를 추천하기로 했대요. 몇 달 전이었다면 이 발표는 저를 공황 상태에 빠뜨렸을 테지만 우리 둘 다 놀랍게도 이제는 다른 감정을 느꼈어요. 자부심과 호기심이 섞인 감정이었답니다. 서울에 대해 더 말해줘. 책을 옆으로 치우며 말했어요. 그곳은 어떤 곳이니? 아네타가 고대 궁전과 현대적인 고층 빌딩이 공존하는 활기찬 도시를 설명하자 저는 그 거리를 걷고 음식을 맛보고 사방에서 들리는 언어를 듣는 모습을 상상하게 되었습니다. 그 생각은 여전히 부담스러웠지만 더 이상 두렵지는 않았어요. 그날 밤 늦게 작은 발코니에 서서 별을 올려다봤답니다. 서울 위에 빛나는 똑같은 별들이 브로츠와프 위에도 빛나고 있었어요. 아네타가 서울로 떠나는 날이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빨리 다가왔어요. 연수 프로그램에 관한 우리의 대화 이후 6개월이 지났고 그 시간 동안 브로츠와프는 계속해서 변모해갔답니다.
이제 일부 지역 주민들은 애정을 담아 작은 한국이라고 부르기도 했죠. 서울 연수 프로그램에 선발된 10명의 폴란드 직원들을 위한 특별 송별회가 열린 LG 공장에 도착했을 때 아침은 선명하고 햇살이 가득했어요. 아네타의 짐을 마지막으로 확인하는 것을 도우며 저는 설렘과 걱정이 뒤섞인 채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따뜻한 옷은 충분히 챙겼니? 한국의 겨울은 매우 춥다고 들었어. 그녀의 코트깃을 정리하며 잔소리했어요. 아네타가 웃었죠. 엄마, 서울에도 매장이 있다고요. 필요한 건 거기서 살 수 있어요. 공장 입구에는 작은 인파가 모여 있었습니다. 가족들, 동료들, 회사 대표들이 축제 같은 분위기를 만들어냈죠. 폴란드와 한국 국기가 입구를 장식하며 부드러운 바람에 나부꼈어요. 믿을 수 있겠나? 뒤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돌아보니 토마시가 다가오고 있었어요. 정장과 넥타이를 맞춰 입어 유난히 단정해 보였죠. 우리 브로츠와프의 별들이 서울에서 우리를 대표하게 되다니. 그가 얼마나 변했는지에 미소 짓지 않을 수 없었답니다. 작년만 해도 한국의 영향력에 불평하던 사람이었으니 말이죠. 여기서 당신을 볼 줄은 몰랐네요, 토마시. 그가 아네타에게 윙크하며 말했어요. 우리 도시의 자랑을 배웅하는데 어떻게 빠질 수 있겠어? 좋은 이야기들 많이 가져와, 아가씨. 행사는 폴란드와 한국 전통이 아름답게 어우러진 자리였습니다. 연설은 두 언어로 진행되었고, 이제는 몇 가지 한국어 단어와 구문을 알아들을 수 있다는 사실에 놀랐어요. 양국의 전통 음식이 제공되었고, 지역 아이들이 폴란드 민속 동작과 K-팝 요소를 결합한 춤을 선보여 많은 웃음과 박수 갈채를 받았답니다. 리셉션 중에 이제는 시니어 매니저로 승진한 김민준이 저에게 다가왔어요. 그의 친숙한 얼굴은 지난 몇 달 동안 지역 행사에서 통역을 도와주면서 반가운 모습이 되었죠. 코발스카 부인, 다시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그가 따뜻하게 말했어요. 아네타의 여정에 대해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방 건너편에서 동료들과 대화하는 딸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큰 기회죠. 긴장되지만 설레요. 민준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작년에 서울로 간 첫 번째 폴란드 연수생들은 모두 기술적 기술뿐만 아니라 우리 문화에 대한 더 깊은 이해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몇몇은 이제 관리자가 되어 우리나라 사이에 다리를 만들고 있죠. 처음에 저항감을 기억하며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1년 전만 해도 이 모든 변화가 두려웠어요. 외국 회사와 문화가 우리 도시를 침략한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이제는 다르게 보게 되었어요. 민준이 이해한다는 듯 미소 지었어요. 변화는 언제나 도전적이죠. 하지만 저는 두려움 대신 호기심으로 대할 때 아름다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답니다. 출발 시간이 다가오자 감정이 고조되었어요.
아네타는 사람들 사이를 돌아다니며 동료들과 가족들을 안아주었습니다. 제게 왔을 때 우리는 꽉 껴안았고 저는 그녀의 머리카락 향기를 맡으며 기억하려고 노력했죠. 눈물이 맺히는 것을 느끼며 속삭였어요. 너가 너무 자랑스러워. 아버지도 그러셨을 거야. 아네타가 자신의 눈물을 닦으며 대답했습니다. 엄마의 지지 없이는 해내지 못했을 거예요. 목소리를 안정시키려고 노력하며 말했어요. 사진 많이 찍어. 그리고 한국 문화에 대해 모든 것을 말해줘. 내가 꽤 팬이 되었거든. 불과 1년 전에는 상상도 못할 일이라는 생각에 우리 둘 다 웃었답니다. 연수생 그룹이 공항으로 데려갈 회사 버스에 탑승할 때 저는 다른 가족들과 함께 서서 작별 인사를 했어요. 옆에서 토마시가 손수건에 살짝 코를 풀었죠. 아이들은 정말 빨리 자라네. 그가 중얼거렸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상상도 못했던 곳으로 가고 있어. 버스가 도로 위로 사라지는 것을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1년 전만 해도 이 모든 변화가 무서웠어요. 이상한 회사와 문화가 우리 도시를 점령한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이제는 다르게 보게 되었답니다. 토마시가 물었어요. 어떻게? 생각에 잠겨 말했습니다. 이제는 한국의 영향 없는 우리 도시를 상상할 수 없네요. 그것은 우리의 일부가 되었어요. 작은 한국, 브로츠와프는 자랑스러워할 만한 것이죠. 우리가 시내 중심으로 돌아갈 때 오후의 햇살은 도시의 황금빛 광채를 드리웠어요. 이제 이 도시에는 폴란드 대성당 첨탑과 현대적인 한국식 카페가 함께 있었답니다. 일부 동네에서는 도로 표지판이 폴란드어와 한국어로 동시에 표기되어 있었고 전통 폴란드 민속 음악의 소리가 지나가는 차에서 흘러나오는 K-팝과 어우러졌죠. 브로츠와프와 서울 위의 하늘은 다를지 모르지만 같은 별이 두 곳 모두에 빛나고 있어. 그리고 그 별들 아래서 우리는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어. 그날 저녁 아네타에게서 첫 메시지를 받았답니다. 거대하고 현대적인 공항 앞에 선 딸의 사진과 함께 무사히 도착했어요. 한국은 정말 놀라워요. 라는 문구가 있었어요. 미소 지으며 아네타가 가르쳐준 한국어 구문으로 답장했죠. 행복한 여정. 창밖으로 도시는 자체적인 변화의 여정을 계속했답니다. 폴란드의 정체성을 잃지 않고 새로운 영향력으로 풍요롭게 하여 그 과정에서 독특한 무언가를 창조해내고 있었어요. 브로츠와프의 작은 한국은 단지 공장이나 경제적 기회에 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문화와 세대 간의 다리를 놓는 것이었고 가장 예상치 못한 연결도 아름다운 목적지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었죠. 이상으로 오늘의 사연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사연에 대한 댓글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행복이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